기가 막힌 차량 한 대 들어왔습니다. 자, 투냉동 차량 이번에 올려서 저희 상사에 입고했고요. 이십 년식 이 점 오 톤 투냉동 차량이고요. 원래 카고였는데 냉동기 새거로 장착했습니다. 자, 차는 중고지만 탑은 새 탑입니다. 자, 관리 잘 하셔서 좋은 컨디션으로 운행하시고요. 자, 봉손잡이, 자, 부식 하나 없이 깔끔하죠. 새 거니까요. 자, 골바닥 깔았고요. 자, 투냉동 서머마스터사 제품으로 장착을 했고, 자, 지지봉, 칸막이 풀 구성입니다. 후방 카메라까지 당연히 달아놨고요. 자, 옆문 하나 뚫어놨고요. 자, 하부 끝내주죠? 부식 꽃 하나 없이 미끈미끈한 프레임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뒷타이어 그냥 새 거입니다. 새 제품 교환했고요. 앞 타이어도 새 타이어로 교환을 했습니다. 자, 슈퍼캡의 골드 풀옵션 차량. 자, 냉동기 부속품도 풀옵션, 차량도 풀옵션. 자, 위에 비닐조차 안 뜯었습니다. 오셔서 직접 비닐 뜯을 수 있는 영광을 안겨드리겠습니다. 자, 외관 뭐 볼 거 없이 일 급 도색 업체에서 싹 도색을 했고요. 자, 이십 년식 실내 모습입니다. 자, 모니터 새 제품 부착했고요. 온도 기록계 투 채널로 장착했습니다. 블랙박스 있고요. 뒤에 보시면 간이 베드 설치해놨습니다. 자, 이십 년식이고 이 점 오 톤 저상에서 올린 게 아니라 고상에서 올린 투냉동 탑차. 주행거리는 놀라지 마십시오. 무려 실주행 이만 킬로미터입니다. 자, 차는 중고지만 탑은 새거, 새 제품으로 산뜻하게 사업하시는데 번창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 차량 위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